안녕하세요. 지식한줌입니다. 구독자님들의 지갑을 든든하게 해드릴 아주 좋은 소식, 상생페이백에 대해 가장 중요한 내용만 쏙쏙 뽑아 알려드릴게요. 놓치지 마세요. 요즘 뭐 다들 어렵다고 하시는데 정부에서 상생페이백이라는 걸 발표했더라고요. 이게 정확히 뭔가요? 이름만 들어서는 조금 감이 안 와서요.
네, 이름이 약간 딱딱하게 들릴 수도 있는데 알고 보면 아주 간단합니다. 우리한테 또 도움이 많이 되고요. 그러니까 작년하고 비교해서요. 올해 9월, 10월 그리고 11월 요 석 달 동안 카드를 더 많이 쓰셨다. 이러면 그 늘어난 금액 있잖아요. 그거의 20%를 돌려드리는 겁니다. 소상공인분들 장사도 좀 도와드리고 우리 소비도 응원하자 뭐 이런 거죠.
아, 20%나요? 와, 그거 꽤 큰데요? 그럼 얼마나 받을 수 있는 거예요? 혹시 뭐 한도가 있나요?
네, 한도가 있습니다. 이게 무한정 드리는 건 아니고요. 한 달에는 최대 10만 원, 그리고 석 달이니까 전부 합치면 최대 30만 원까지 받으실 수 있는 거예요.
아, 한 달에 10만 원, 총 30만 원.
네. 근데 이게 또 중요한 게 현금으로 뭐 통장에다 꽂아주고 이런 건 아니고요.
아, 현금이 아니군요. 그럼 어떤 식으로 받게 되나요?
그 디지털 온누리 상품권이라고 들어보셨죠? 그걸로 받으시게 될 거예요. 아마 스마트폰 앱 같은 걸로 들어올 텐데요. 이걸로 이제 전통시장 가실 때나 아니면 동네 온누리 상품권 받는 가게들 있잖아요. 거기서 현금처럼 쓰시면 됩니다. 장 보실 때 아주 좋겠죠.
아하, 온누리 상품권. 그거면 진짜 장 볼 때 보탬이 되겠네요. 그런데 예전에도 이런 비슷한 거 하지 않았었나요? 이번에는 좀 특별히 달라진 점이 있다던데 어디서 써야 되는지가 중요할 것 같아요.
네, 맞아요. 그 부분이 이번에 확 달라진 점이에요. 아주 중요합니다. 예전에는 정말 그 영세함, 작은 가게들 위주였는데요. 이제 기준이 좀 넓어졌어요. 연매출 30억 원. 30억 원 이하면요. 웬만한 동네 마트나 자주 가시는 빵집, 뭐 세탁소, 미용실 이런 데도 다 되고요. 심지어 우리가 자주 가는 프랜차이즈 식당이나 카페 있잖아요. 그런 가맹점들도 포함이 됩니다.
와, 연 매출 30억이면 생각보다 꽤 큰 가게도 되는 거네요. 그럼 제가 맨날 가는 동네 슈퍼나 그 빵집 아니면 가끔 머리하러 가는 미용실도요? 와, 이거 훨씬 편해졌는데요.
네, 맞습니다. 훨씬 쓰시기 편해졌죠. 동네에서 웬만한 데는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, 아, 근데 또 안 되는 곳도 있어요. 이건 꼭 기억하셔야 돼요. 백화점이나 아니면 이마트, 롯데마트 같은 아주 큰 마트 있죠. 대형마트? 거기는 안 되고요. 그리고 인터넷 쇼핑몰이나 뭐 배달앱으로 시켜 드시는 거, 이런 건 이번 페이백 대상에서 빠집니다.
아, 백화점, 대형마트, 온라인은 안 된다.
네, 주로 이제 동네 가게들, 전통시장, 음식점, 카페 이런 데서 직접 카드로 쓱 긁는 거, 그게 된다고 생각하시면 쉬워요.
알겠습니다. 주로 동네 가게에서 쓰는 걸로 생각하면 되겠네요. 그럼 이렇게 좋은 혜택을 받으려면 신청을 해야 할 텐데 어떻게 하죠? 이게 또 어르신들은 좀 절차가 복잡하면 어려워하시잖아요.
다행히 신청은 아주 간단합니다. 딱 한 번만 하시면 돼요. 그러면 석 달 동안 알아서 적용이 됩니다. 제일 편한 건 역시 인터넷으로 하시는 건데요. 9월 15일이에요. 오전 9시부터 상생페이백 누리집이라고 인터넷 주소창에 상생payback.kr 치시면 되거든요. 거기서 신청하시면 되는데 첫 주에는 혹시 사람들이 한꺼번에 몰릴까 봐 태어난 해 끝자리로 요일제를 해요. 그러니까 자기 해당 요일에 들어가시면 좀 더 편하실 거예요.
그렇군요. 근데 또 컴퓨터나 인터넷이 영 익숙지 않으신 분들도 계시잖아요. 자녀분들 도움받기도 좀 그렇고 그런 분들은 어떡하죠?
네, 그런 분들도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똑같이 9월 15일부터요. 신분증만 딱 챙기셔서 가까운 은행 가시면 돼요. 농협은행이나 국민은행, 우리은행 요 세 군데 지점에 가시면 창구 직원분들이 아주 친절하게 신청을 도와주실 겁니다. 그냥 상생페이백 신청하러 왔다라고 말씀만 하시면 돼요.
아, 은행 가서 직접 할 수도 있군요. 다행이네요. 자, 그럼 오늘 내용 한번 깔끔하게 정리해 볼까요? 그러니까 9월부터 11월까지 석 달 동안 작년보다 카드를 더 쓰면 그 늘어난 금액의 20%를 돌려받는다.
네, 맞아요.
최대 30만 원까지인데 현금이 아니라 디지털 온누리 상품권으로 받고 쓸 수 있는 곳은 동네 슈퍼, 빵집, 미용실 같은 연매출 30억 원 이하 가게들.
그렇죠.
근데 백화점, 대형마트, 온라인 쇼핑은 안 된다.
네, 제외됩니다.
그리고 신청은 9월 15일부터 인터넷 상생payback.kr 또는 농협, 국민, 우리은행 방문해서 딱 한 번만 하면 된다. 이거 맞죠?
네, 정확하게 요약해 주셨습니다. 이 내용만 잘 기억하시면 문제 없으실 거예요.
자, 오늘은 상생페이백의 핵심만 콕 짚어드렸습니다. 9월 15일부터 신청이 시작되니 잊지 마시고 꼭 신청하셔서 30만 원 혜택 놓치지 마세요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주변 분들에게도 많이 공유해주세요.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. 지식한줌이었습니다.